지금 몇 쿼터야?
4쿼터.
1시합 4쿼터.
Nice. 아담 퇴장, 아담 퇴장. 파울 5개 한 것 같은데. 아이고. 아담 아주 신났네, 저거. Nice. 자,
야, 방금 뭔가 스텝 되게 이상하지 않아? 상훈이가 이렇게 파울을 다. 상훈이 멘탈이 약해.
안 돼! 수비, 수비, 수비! 수비! 에이, 창자! 수비 안 해, 가서?
Nice 리. Good.
자, 수비, 수비, 수비!
아, 좋았는데.
Good D, good D.
자, 자, 시간, 시간, 시간. 2분 30초. 9개, 9개.
아야, 예. Good.
자, 수비, 수비, 수비.
자, 왼쪽만 뛴다. 아, 넘어갔다, 넘어갔다.
예!
Nice 리, nice 리.
들어가라. 아이고.
Nice 리. 깝샷.
수비, 수비, 수비! 수비, 수비!
Good D, good D. Good D, good D.
Go, go,
Good, good. 아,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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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수비, 수비, 수비.
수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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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비.
수비. 아이고, 아파라. 파울, 파울.
Good D, good D.
형, 자꾸 뛰려고 막 스트레칭하고 그러지 마요.
뛰려고. 나 진짜? 누워가지고 농구공 잡고서 이렇게 고민을 100번을 했거든.
근데
근데 나올까 말까 고민하면서 농구공 만지면 안 돼.
형이 아예 집이 멀면 괜찮을 것 같아.
어.
이게 발목이
시간 없다 남신아 그냥 써라.
정말 아파가지고 어떻게 할 수가 없으면은 모르겠는데.
아,
깝깝.
우리 거 우리 거.
뛰어도 될 것 같기도 하고 막 이렇게 고민되는 그런 게 그런 거기 때문에
누가 말려?
몸 좀 풀어보고. 깝깝깝깝. <clears throat> 성이 그건 보여?
One shot one shot.
특훈의 성과는 보여?
파울 잘하던데요.
10초.
파울이 확실해졌어.
나이스 리!
5초.
아, 까비 까비. 자, 1시합 4쿼터 끝. 아이고, 없어져 버렸네.
다시.
49대 42요.
49대 42.